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드디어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17절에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지금 바울이 만난 야고보는 사도 야고보가 아닙니다. 사도 야고보는 사도행전 12장에서 헤롯 아그립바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와 장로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 믿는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했다가는 바울이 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크게 다칠 수 있는 위험에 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22절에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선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예수 믿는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공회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방인에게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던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유대인에게 말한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어떤 오해냐면 바울이 유대인에게 유대인들도 할례를 하지 않아도 된다, 유대인들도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다는 오해입니다. 그러나 사실 바울은 그런 식으로 말한 적이 없습니다. 디모데가 좋은 예입니다. 디모데는 유대인이기에 할례를 받게 하였습니다.
그러니 이 오해를 가진 유대인들의 오해를 풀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잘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속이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율법을 지켰습니다. 또 율법을 단 한 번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단지 구원받기 위해서 유대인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니라고 했을 뿐입니다. 또 구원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켜야 하는 게 아니라고 했을 뿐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 유대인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유대인이라고 무조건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하시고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치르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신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6절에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이렇게 바울이 야고보와 장로들의 말에 순종하여 정결 예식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27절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바울이 성전에 출입할 수 없는 사람을 데리고 들어갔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스라엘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하며 가르친 적이 있나요? 그런 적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다 뭐예요? 오해인 것입니다. 오해인 것입니다. 자기들이 바르게 알지 못하고 무엇이 사실인지 알아보려 하지도 않고 착각하고 오해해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30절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야고보와 장로들이 어떻게 손을 쓸 틈도 없이 성전 밖으로 끌려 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31절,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니라. 유대인들이 한참 바울을 치다가 로마의 군인들이 오는 것을 보고 멈춥니다. 33절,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 가미러라. 아멘. 이렇게 해서 성령께서 바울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다 성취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하셨는데 그 말씀 그대로 환난을 겪었고 결박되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 결박은 환난 가운데 주어진 구원의 손길입니다. 로마의 군대가 오지 않았다면 바울은 스데반처럼 여기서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겪은 환난과 결박을 보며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되어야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 다음 둘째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바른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오늘 바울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이것이 오해로 비롯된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붙잡고 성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때린 모든 것은 그야말로 불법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모습입니다. 사실을 확인하고 그게 정말 잘못이라면 법에 따라서 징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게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바울을 살려주셨습니다. 결박이라는 방식으로 유대인들의 폭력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바울이 오면서 들었던 환난과 결박을 들었을 때에는 모두가 다 안 좋은 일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결박되어서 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여 일하실지 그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항상 주님 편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경이 주께서 사용하시고 일하시는 도구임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살아내야 하는 그 삶을 잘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